코인왕자입니다. 자, 지금 아침 이제 시작되고 이 퍼센트씩 어, 넘게 또 올라가고 있어요. 어, 간밤에는 그냥 뭐 크게 조용한 편이었는데 아침 시간에 또, 어, 강한 탄력을 붙으면서 어, 코인 시장 전체를 좀 상승장으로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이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어떤 모양새를 좀 갖추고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연일 상승이 되어버렸고, 어, 사천백과 사천백오십을 돌파해버렸고, 그쵸. 이제 아침 걸로 보면은 사천백오십은 아닌데 그래도 사천백은 회복된 상태고, 지금 이제 장중에 추가적인 반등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상태가 유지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사천사백에서 한 사천삼백만 원까지 단기 상승폭이, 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아직은 하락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방심은 할 수 없다. 그래서, 어, 흐름은 계속 좋아지고 있지만 요 흐름 좋아지는 기회를 타서, 어, 빠르게 추세선을 넘어갈 경우 우리가 한번 재공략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는 빠르게 좀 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분봉으로 또 놓고 보겠습니다. 분봉상으로도, 어, 이게 이제 아침 여덟 시, 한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정도부터, 어, 탄력을 받기 시작해가지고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장 마감되기 한 1시간 전부터 이렇게 움직여줬네요. 자, 주봉상으로 놓고 계산을 해보면, 어, 이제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한 주 세팅이 다시 됐습니다. 그래서, 어, 다행히도 이번 주에 비트코인이 주봉상에서 오일선을 회복해줬고, 어, 지금은 현재 십일선을 다시 회복해주면서 사천이백만 원을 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단기 상승으로만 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어, 큰 그림을 뭐 그릴 거냐라기보다는 그동안에, 어, 못 오른 폭이 많고, 어, 빠지고 조정폭이 길다 보니까, 어, 이게 다이렉트로 이제 일시적인 좀 반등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확실히 추세선 돌파하기 전까지는 연일 상승이 나올지언정 <clears throat> 안전할 순 없다. 예, 아, 요즘 막 목이 너무 아파서, 예, 좀 괴롭습니다. 자, 어쨌든, 어, 이제 이렇게 흐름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래서 이제 사천사백 정도 그냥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천사백 정도면, 어, 충분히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 반등이 좀 나타나겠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코인들에 대해서도 좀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스트라이크가 뭐 굉장히 이제 큰 폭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사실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는, 어, 기회를 좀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반등 폭에 대한 부분. 자, 근데 우리가 요런 것 때문에 좀 걱정할 수 있어요. 뭐냐면 아니 이 상태로 그냥 쭉 올라가서 추세선 돌파해서 계속 올라가 버리면 중간에서 팔아먹은 게 밑에서 반등 나왔을 때 살짝 먹고 판 게 좀 아쉬울, 아쉽지 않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 모든 투자는 늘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은 변동성이 생기고 그 당시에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할지 준비도 안 되고 우왕좌왕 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아, 지금 흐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등 때 꼭 정리를 하는 쪽이 그래도 마음은 좀 편하겠죠. 추세 돌파되고 나서 다시 보는 것도 늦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모든 코인들이 지금 다 얘처럼 뚫고 올라가고 있냐? 그렇진 않아요. 그냥 일시적으로 뭐 몇 프로 정도, 많게는 뭐, 뭐 적게는 뭐 몇 프로에서 많게는 한 십 퍼센트대까지 뭐 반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이 빠지고 있는 코인들도 보면은 그냥 요 정도예요. 요렇게 연일 반등은 나왔지만 전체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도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는 자리다. 단 비트코인이 추세가 넘어갔을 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못 간 애들, 그동안 이제 못 간 애들 보면은 이제 쟤는 이제 많이 갔으니까 많이 간 애는 빼고 이렇게 못 간 애들, 폴리매스도 엄청 못 갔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어, 시장이 반등 나온다고 해서 모든 코인이 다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주중에서도 일부 코인들만의 반등 시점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어, 내 거는 못 간다라고 이렇게 좀 뭐 착각이 되고, 뭐 미리 팔아버린 사람은 아쉬움이 있고, 전에 이제 삼천육백 지지선 이탈했을 때 손절하신 분들도 아쉬움은 남겠지만 어, 아직은 하락장에 있다라는 부분을 좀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어, 다시 우리가 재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흐름은 아직까지, 어, 좋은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어, 단기 상승으로 봤을 때는 연속 상승이 계속 나오니까 시장 흐름이 계속 좋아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는데, 어, 확실한 거는, 어, 저는 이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니, 하기 때문에, 어, 그거에 따라서 보통 이제 반응을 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어, 지금 상황도 좋지만, 어, 지금 상황도 좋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뭔가 제대로 된, 어, 흐름이 나타났을 때 공략하자라는 부분은 아직도 변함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뭐 빠지는 코인들은 사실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고 올라가는 코인들이 뭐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대, 뭐 칠 퍼센트대 이렇게 많은데, 자, 이렇게 이제 코인들 대부분 오늘 반등 나오는 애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무게감이 있는 애들이고, 자, 오늘 이제 펀디엑스가 또 약간 반등은 주고 있는데, 사실 펀디엑스도 빠진 거 보면, 어, 고점 갔다가 지금 밑바닥 온 거 보면 얘도 사실상 지금 사야 돼요. 왜? 빠지고 나서 뭐 오른 게 없습니다. 다른 애들 뭐 슈팅 막 크게 나온 것처럼 사실 올라온 건 없어요. 대신에, 어, 살 수는 있는 위치이긴 하지만 코인 시장이 또 하방을 보고 또 내려갈 경우 우리가 추가 데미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요대로 그냥 관망을 좀 하자. 어, 조금 며칠만 더 참자. 그래서, 어, 이제 추세 돌파 때까지 우리가 그 기준을 삼아야 돼요. 왜냐면은 비트코인도 상승장 때 추세, 상승 추세가 꺾이고 나서 지금까지 하락이 된 거기 때문에 추세에 대한 흐름을 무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추세라는 거는 어, 지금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 그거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돌파 아니면은 뭐 상승이냐 하락이냐 따져볼 수가 있고, 지금은 하락장에 속해 있기 때문에 돌파 시점이 나왔을 때 돌파했다고 해서 첫날부터 공략하냐, 어, 그건 아니고, 어, 첫날 돌파 후 약간 눌림세가 나타나줬을 때부터 음, 본격적인 공략이 좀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때는 또 추가적으로, 어, 영상을 좀 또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시장이 좋았다고 해서 모든 코인이 다 간 거 아니에요. 예, 여기에서 우리가 멘탈 붕괴가 되면 안 되고, 내가 그동안 관심 없었던 코인들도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추세 돌파됐을 때는, 어, 가, 가장 못 간 애가 누군가 걔를 빨리 찾아야 돼요. 가장 못 간 코인, 그리고, 어, 많이 큰 폭으로 하락된 애들, 큰 폭으로 빠지면서 반등도 많이 없고, 어, 계속 이제 거래량도 많이 감소된 애들을 <clears throat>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올랐다가 눌릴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현재까지는 잘 그림이 나와주고 있고요. 어, 비트코인이 사천오백만 원. 어, 비트코인이 엄청 가네요. 너무 이게 하루 만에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 안 되는데. 자, 이제, 어, 지금 사천사백을 봤는데 사천사백을 이거 돌파하게 돼버리면, 어, 진짜 강세가 나온다고 쳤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 봐야 돼요. 오천까지. 오천이면은 한 요 정도 자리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가버리면은 또 메이저 애들이, 어, 동시에, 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메이저 애들이. 비트토렌트도 사실 굉장히 이제 못 갔던 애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이제 조금씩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 어, 나머지 큰 덩어리 있는 코인들로 해서 조금씩 어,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 라이트코인도 무거운 코인 중에 하나인데 잘 가고 있고, 어, 대체적으로. 근데, 어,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요 상승하는 거에 비해서 강하지가 않습니다. 큰 흐름이. 그러니까, 어, 요렇게 됐을 때는 또 이제, 어, 그 일정 선을 넘어가 주냐를 자꾸 비교해 봐야 되는데, 오늘은 그 시점을 한번 확인해 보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사천사백만 원대, 사천오백만 원대를 계속 유지해 준다고 했을 때 오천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천까지. 대신에, 어, 오천까지 못 가고 사천사백, 사천오백에서 얼마 부린다, 잘 못 간다. 그럴 때는 오늘 눌림세가 또 발생될 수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자라는 부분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시장 전체 흐름이 좀 좋아서 다행이고요. 어, 비트코인이 저렇게 가고 있는데도 어, 빠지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근데 거의 다 보합에 있고 어제 이제 좀 크게 올랐던 애들만 어, 좀 이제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거도 어제 많이 갔고, 그쵸? 코박 토큰도, 예, 플로우도 뭐 연속 상승으로 잘 올라갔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간 애들, 음, 크게 갑자기 일시적으로 급등이 나온 애들은 눌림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흐름은, 어, 아직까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으니까 제가 오후 시장 때까지 체크를 해서, 어, 최종적인, 어, 오늘의 흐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정도로 그냥 확인하셔도 될 것 같고, 뭐 크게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예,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 어, 이제 저 뭐죠? 예, 이제 썬더 토큰 이제 요런 것도 한 번씩 좀 보셔야 됩니다. 썬더 토큰, 어, 이제 반등 포인트 자리인데 많이 못 갔기 때문에 또 강세가 붙어버리면 요런 코인들이 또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좀 확인하시고, 지금 이제 이렇게 지수가 사실 급상승 거의 수직 상승으로 돼버리면, 어, 언젠가는 꺾입니다. 이게, 이게 훅 하고 밑으로 꺾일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어, 단기 고점일 수 있다. 단기 고점을 유지했을 경우에는 오천만 원까지 갈 수가 있다 라는 부분, 요 두 가지 포인트만, 어, 갖고 좀 준비를 하자. 그리고, 어, 사천오백에서 사천사백 중반에서, 어, 지탱하지 못하고 밀렸을 경우에는 다시 사천 초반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요. 오후장에 조금 더, 어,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어, 영상에 좀 도움드리는 내용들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도 좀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제 이번 주 한 주가 또 시작됐는데, 어, 화이팅 하시고요. 요즘에는 뭐 날씨도 덥고 코인도 잘 안 가고 하다가 이제 시장이 조금씩 좋아지니까, 어, 그래도 조금은, 어, 뭐 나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추세 흐름 때까지는 우리가 조금 본격적으로, 어, 더 접근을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후 시장 때 다시 뵙겠습니다.